유세차 모년 모월 모일 신명하신 컴퓨터님께 삼가 정갈한 주효를 올리나이다. 컴님 컴님, 반도체 소부장 전기차 배터리 신약 바이오 5G 저평가 우량주 급등주를 제게 보내주시사 불방망이 도깨비 방망이를 만들어 주시옵소서. 신명하신 컴님이시여 컴님이시여, 제 손을 들어 주시옵소서. 삼가 주효를 올리나이다. 모년 모월 모일 오제 정모가 삼가 큰 절을 올리나이다. 감사합나이다. 컴님 컴님, 매일매일 일당 1000만 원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컴님 컴님.